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11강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일제강점기를 마무리하는 강의입니다. 일제강점기 끝부분이니까 거기에 어울리게 제목도 건국을 준비하다죠. 그래서 교과서는 223쪽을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제 임시정부의 활동이 또 나오는데요. 이 당시에 사실 임시정부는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에요. 중국의 국민당이 도와준다고는 했지만 그렇게 상황이 녹록진 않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상하이에서 출발했던 이 임시정부가요, 32년에 항저우 쪽으로 옮겼죠. 자, 그건 여러분 왠지 아시겠지만 한인애국단의 활동 때문이에요. 한인애국단의 활동으로 이때 특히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에서 홍콩공원 의거를 성공하죠. 그렇게 되니까 일본이 임시정부를 가만히 놔둘 리가 없죠. 그래서 임시정부가 일제의 추격의 압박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본도요, 여기 만주국 세운 이후에 계속 중국의 내륙으로 침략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상하이에서 있기가 어렵죠. 그래서 도망다니기 시작합니다. 일본의 추격을 피해서요. 정말 힘든 여정이죠. 보시면 38년, 39년에 이르러서 또 올라가면 충칭에 이렇게 1940년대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임시정부의 최종 정착지는요, 충칭이라는 곳이었어요. 여기까지 이르는 임시정부는요, 한국독립당이라는 정당을 만드는데요. 이 한국독립당은 기존의 한국국민당, 그런 다음에 한국독립당, 그 다음에 조선혁명당을 연합한 건데요. 이 한국국민당은요, 김구 선생님이 만든 정당이었고요. 그 다음에 한국독립당이라는 건요, 그 전에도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조소앙 선생님이 만든 단체예요. 그 다음에 조선혁명당은요, 지청천 장군이 만든 단체죠. 이들을 합쳐가지고 대표적인 우파 정당을 하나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당도 만들고요. 임시정부는 또 한편으로는 한국광복군이라고 해서요, 군대도 만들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 가면요, 사실 임시정부가 계속 집단 지도체제 같은 형태였는데, 이제 김구라는 한 사람한테 좀 더 지도력을 몰아주기 위해서 여기 나오는 대로 주석 중심의 단일 지도체제를 마련했다. 그래서 김구를 주석으로 선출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쯤 가면 사실 임시정부가 굉장히 쫓기느라 힘들었지만 나름대로 여당인 한국독립당도 생기고요. 정부 이미 있었죠. 그 다음에 한국광복군이라는 군대도 생기는 명실상부한 임시정부의 형태가 이렇게 형성이 된 거죠. 그렇죠? 자, 아래 보시면 태평양 전쟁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1900 초반에 일제가 전선을 더 확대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미국 쪽, 뭐 하와이나 이쪽 있죠. 그쪽을 이제 선제 공격하면서 미국이 참전하기 시작하는데, 그러면서 전선 확대될 때 이제 중국 쪽에서는 임시정부도 좌우합작에 더 힘써라 이런 권고도 있었고, 그래서 김원봉이요, 나중에 임시정부에 합류한다는 내용이 여기 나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구성에 보시면요. 군무부장의 김원봉 여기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 김원봉 어쨌든 되게 좌파 계열의 상징적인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김원봉이라는 인물이 들어옴으로써 광복군의 편제가 됨으로써 임시정부가 좀 더 명실상부한 좌우합작이 된 우리나라 독립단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가면 여러분 여기 나온 것처럼 화북 지역의 또 다른 사회주의 계열인 조선 독립동맹과의 연대도 추진하긴 하는데 이거 성공하지 못한다는 내용 잘 나와 있고요. 한 장 뒤로 가시면 한국 광복군의 활동이 나와 있죠. 한국 광복군 중요하죠. 자, 이때 사령관이 지청천이라는 분이죠. 사실 처음에는요, 중국 국민당이 이 한국 광복군 만드는데 많이 돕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중국 국민당의 간섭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좀 자유롭지 못한 활동을 했는데 나중에 가면 여러분 보시면요, 1944년쯤 가면 한국 광복군의 지휘권 자체가 이제 임시정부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좀 더 독자적인 활동을 많이 할 수 있게 됐죠. 근데 어쨌든 뭐 그 전에는 주로 아무래도 한국 광복군은 중국군 부대에 배치돼서 참여를 많이 했다는 내용 나와 있고요. 뭐 그 외에도 여러분 여기 아래 나오는데 여기 나온 것처럼 41년에 이게 중요하죠. 41년에 태평양 전쟁 발발하니까 임시정부가 일제 정식으로 선전포고를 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한 행위죠. 우리도 하나의 국가로서 일본한테 선전포고하고 활동한 거예요. 그래서 연합군과 같이 합동작전 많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인도 미얀마 전선 같은 데 가서도 활동을 하고 일본군 포로 신문하고 뭐 이런 활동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대일 선전 성명서, 이게 선전포고할 때 성명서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다가 일본이 패망의 기운이 짙어질 때가 오죠. 1944년쯤 가면 거의 이제 일제도 이제 무너질 수 있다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기 시작하는데요. 자, 그때쯤에 이제 우리는요, 미국 전략정보국 OSS랑 연합을 해가지고 뭘 준비하냐면 국내 진공작전이라는 걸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국내 정진군 조직해가지고 하는데요. 국내 진공작전이 필요했던 이유는요, 우리가 우리의 독립을 외부 세력한테만 의존을 하다 보면 우리가 독립하고 나서 외세의 간섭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거를 생각한 당시 임시정부의 세력들은요, 우리가 자주적인 독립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 미국의 좀 도움을 받아서 우리의 군대를 국내로 진격해서 공격하는 거죠. 공격해서 일제를 우리 손으로 몰아내보자 라고 좀 계획을 세워본 건데, 이때 여러분 미국이 일본한테 핵폭탄 두 방 날리죠. 그러면서 일제가 항복했잖아. 그래서 아쉽게 실행하지 못했다라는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요.
내려가시면요. 국외 건국준비 활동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 요 위까지는요, 임시정부의 활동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임시정부가 했던 것 중에 대한민국 건국강령이라고 발표했다는 게 있어요. 이거 중요하죠. 우리나라가 곧 이제 일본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나라를 세우면 기초 뼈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걸 발표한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건국강령의 뼈대가 조소앙의 삼균주의에 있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정치, 경제, 교육에서의 균등을 도모했다라는 게 나와 있고, 그러면서 민주공화정 당연한 얘기고요. 그렇죠? 그 외에 어떤 주요 산업의 국유화, 보통선거제, 그 다음에 그 외에 사회주의적인 요소도 담고 있는 그런 게 대한민국 건국강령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내려가시면요. 당시에 여러분 임시정부가 있었던 건 아니니까요. 임시정부 있고 위에는 조선독립동맹이라는 게 있었죠. 조선독립동맹은 좀 더 좌파 계열의 단체인데, 자, 이들도 사실 마찬가지로 건국강령 같은 거 만들죠. 건국을 준비합니다. 근데 이들도 좌파지만 이들도 동일하게 민주공화국, 남녀평등, 의무교육, 토지분배 이런 걸 주장한다는 게 임시정부랑 사실 결이 꽤 비슷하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아까 나왔던 조선의용대, 그 의용대가 바뀐 조선의용군 여기 또 나오죠. 조선독립동맹의 군사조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산당의 팔로군과 연합해서 많은 활약을 펼쳤다라는 내용 참고하시고요. 미국 쪽의 얘기인데요. 이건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긴 한데, 미국 쪽에서는 재미한족 연합위원회 이런 거 결성했다라는 거. 그래서 뭐 로스앤젤레스에서 한인 국방경비대 이런 거 조직했다. 뭐 이런 거 있긴 한데요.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한번 읽어보시고, 주로 메인은 그래도 특히 임시정부의 활동을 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한 장 넘기시면 한편 국내에서도 독립을 준비하는 세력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여기 나오는 조선건국동맹이라는 이 단체가 있다. 자, 이 단체를 이끌었던 사람이 여운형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자, 이 인물 사실 중요한 인물이죠. 자, 이 단체도요, 보시면 일제타도, 그 다음에 민주주의 원칙에 의한 국가건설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좌파랑 우파까지 연합한 그런 비밀결사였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건국동맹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광복하자마자 조선 건국준비위원회가 결성되는 것도 아시죠? 그 내용 연결해서 기억해 주시고요. 아래쪽에는 그 방금까지 얘기했던 각 단체의 건국 강령을 보여주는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들은 다 공통적으로 민주공화정을 추구하고 있었다라는 게 공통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부분 다 그런 걸 바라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마지막 부분인데요.
근데 우리나라의 독립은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은 했지만 결정타는 연합국이 날렸습니다. 그래서 이미 뭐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나 이탈리아의 항복을 뭐 받고 그러잖아요. 연합국 쪽이. 물론 그 전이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 그래서 미영 중국의 대표가 이집트 카이로에 모여서 전후 처리에 대한 논의를 하는데요. 자, 이때 한국의 독립 논의가 이루어졌어요. 한국을 어떻게 독립시킬 것이냐 이런 얘기가 여기서 나왔고요. 그래서 일본이 패망한 이후에는 한국을 독립시킬 것이다. 적당한 시기에 이런 내용이 결정됐던 카이로 선언이라는 게 발표돼요. 중요한 선언이죠. 사실 여러 강대국들의 입장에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조그마한 국가인데 우리나라의 독립 문제까지 논의한 건 물론 일제의 식민지이기도 했지만 당시에 뭐 임시정부 같은 독립운동 단체가 열심히 활동해서 중국 국민당과 관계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대표를 통해서 우리의 입장을 어느 정도 대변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보시면요. 카이로 선언 이후에 이탈리아 항복하고 독일의 패전이 임박한 요때쯤에 얄타에서의 회담 얘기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광복을 맞은 민족한테 나중에 임시정부 구성하고 뭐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이런 원칙을 얄타 회담에서 결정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아래 마지막으로 보시면 독일까지 항복하고 이제 일본만 남았죠. 자, 그때쯤에 포츠담 회담이라는 게 전개되는데 이때 일본의 무조건 항복과 카이로 선언에서 결정된 한국의 독립을 재확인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포츠담 선언이라는 것도 그런 의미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8월 15일에 핵폭탄 두 방 맞은 일본이 항복했고요. 이미 뭐 카이로 선언이나 포츠담 선언에서 우리나라의 독립이 약속되었기 때문에 그 선언의 내용대로 이 이후에는 어쨌든 우리나라를 독립시키는 그런 절차가 진행되긴 하는데요. 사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쪼개지죠. 굉장히 슬프지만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복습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이번 강의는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